예, 안녕하세요. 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David King입니다. 오늘은 그 수학을 포기한 사람 있죠, 그죠? 수학은 매우 재밌는 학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음, 수학은 나이가 있는 상태에도 재미좋고 어렸을 때도 어, 좀 하기 좋은데 수학을 포기하는 영, 영어 수학을 포기하는 학생들이 그렇게 많아요. 영어 수학은 매우 재미있는 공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는데, 그 우리가 이 수학에서 이제 어떤 게 어려운가, 그, 그 수학을 포기한 학생들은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기 때문이거든요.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될까? 이를테면 이제 수학 문제가 딱 나오지 않습니까? 이를테면, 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거리 있잖아요. 거리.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찾는 이 공식을 모르면, 그쵸? 공식을 모르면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그죠? 뭐, 이를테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그 일 차 방정식의 그 선의 거리 찾는데, 솔직히 이, 이 거리만 단순하게 내는 거는 중학교 시, 중학교 문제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구십 도 되는 이 거리, <laughs> 거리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또 이런 것에 어떤 중점을 찾아서, 그죠? 또 어떤 점 하나를 임의적으로 두고, 그럼 이 정도 되면, 이 정도 되면 수포자들은 머리, 머리에 쥐가 나가고서 책을 덮죠, 그냥. 책, 책을 딱 덮죠. 여기에서 뭐가 필요하냐? 인내심이 필요한 거예요. 계속 공략하는 거. 그쵸? 여러분, 그 얼음, 얼음, 그, 통얼음을 분리시킬 때 못질 하잖아요. 그 무슨 정으로 찢어야 되잖아요. 찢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수학도 자기가 모른다고 해서 포기해버리면 안 돼요. 알 때까지, 알 때까지 하는 거예요. 피아노처럼, 기타처럼 풀릴 때, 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풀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이 선, 직선에 대한 어떤 음, 거리 구하는 방식을 공, 공식을 모르면 문제를 풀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식을 알아라. 그래서 이게 바로 기본 개념이에요. 기본 개념을, 기본 개념을 알고 난 뒤에는 머릿속에다가 쏙 잡아야 돼. 그치? 그 다음 때는 공식을 머릿속에서 음미를 해봐요. 풀이를 딱 하면서 그 풀이의 전과정을 머릿속에 딱 넣어서 프로그래밍을 딱 해야 됩니다. 그러고 그걸 다 rewind를 계속 머릿속으로 계속 그려보면 이게 어떻게 어떻게 풀리고 어떻게 되고 이 개념이 어떤 개념이고, 그죠? 거리를 구할 때는 어떤 거 이런 거죠. 손, 손으로 많이 쓰면서 계속 기억을, 공식을 외운 다음에 이해한 다음에 그렇게 외워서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해요. 그 점과 점의 이 거리, 중점 구하는 것도 나오겠죠. 그죠? 중점뿐만 아니라 이 내분이나 외분에 대한 공식도 알아야 돼요. 직선의 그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중점 거리, 외분, 아니 내분, 외분 공식 모르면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이 흔히들 정석에서 나오는 그 보면 마름모 있잖아요. 마름모 사이에 가운데 점 찍히는 거, 마름모 사이에 하나의 변수 하나씩 A, A, 에이 일, 뭐 비 사, 오, 칠, 삼, 사 이런 식으로 네 꼭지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이비를 구하라 이렇게 나오면 이 마름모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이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름모는 대각선의 에, 그 내부 대각선에 한 점이 일치한다. 그러면 그걸 알아야 되잖아요. 일치하고 네 변의 길이가 똑같다. 그래서 이걸 개념을 알고 있어야지만 이 마름모에 대한 A나 B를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 뭐 네 변이 똑같기 때문에 요 한 변의 길이를 아는 직선의 거리, 두 점의 거리를 구하면 되잖아요. 다른 점의 거리를 구해보고, 그렇죠? 그러면 알아맞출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직선, 중점, 뭐 응용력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이런 수학적인 응용력을 있기 위해서는 고등학교 시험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공식을 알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공식을 암기할 뿐만 아니라 이것을 이 공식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다 하는 것을 이해하고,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철저하게 암기하고 있어요. 암기하는 방법은 머릿속에 외운 다음에 계속 이래 연상을 해보는 거예요. 연상. 그래서 이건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떻게 했다. 그러니까 기억 속에 딱 넣어놓으면 그 메모리 프로그램을 머릿속에 딱 해야 돼요. 머릿속에 딱 하고 있어야지.
그 문제를 딱 보면 아하, 그렇죠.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풀어봄으로 해서 시험에 능해지는 것이죠. 물론 기본 개념도 열심히 하고 공식을 외우고 있어요. 공식을 음미를 해봐라. 머릿속에 딱 놓고 시를 외우듯이 있지 않습니까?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너무 빨리 일사천리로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그거는 수학의 힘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머릿속으로 천천히 음미하면서 공식, 공식을 음미를 해놓으면 있잖아요. 공식을 잊혀지지 않아요. 물론 노트에다가 딱 적어놓고 수시로 보는 것도 중요하겠죠. 공식을 음미를 딱 하고 있어. 그러되면 나중에 뭐 이런 마름모라든지 그런 어떤 내분이라든지 외분 한 점에 대해서 어 좌표를 구하라 할 때 또 중점 좌표라든지 직선의 거리라든지 이런, 이런 것을 총괄적으로 이제 응용을 해서 수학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에만 해도 공식이 네 개 나오잖아요. 네 개. 마름모에 대한 또 개념에 대한 개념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학은 그런 개념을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개념을 모를 텐데는 모르면 수학 문제를 풀 수가 없는 거예요. 공식 모르면 풀 수 없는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이제 또 공식을 제대로 이해하면 그것을 추론해 놓을 수 있다는, 어떻게 하면서. 왜냐하면 인간의 머리는 연상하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학문 공부에는 먼저 그것을 외우는 노력을 해야 돼요. 외우는 거. 외우고 난 뒤에 그것을 활용하는 능력도 키워야 됩니다. 활용하는. 그래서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직선의 두 점의 거리라든지, 그리고 내분, 외분, 중점이라든지 이런 개념들, 마름모의 개념들, 그렇죠? 대각, 그 마름모는 이 두 점 안에 있는 대각선 두 개가 한 곳에서 만난다. 그죠? 중점에서 만난다. 거리는 똑같다는 거예요. 그죠? 요 두 개 거리하고 요 두 개 거리 똑같나? <laughs> 똑같으니까, 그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또 응용을 해서 어, 그 수리적으로 추적을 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것을 이것을 요구하는 게 수학이에요. 이렇게 수학이 그 어떤 하나의 무, 물체를 어떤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머릿속으로 그냥 공식 단순한 대비가 아니라 공식을 사용해서 그게 그 이제 원, 공, 원숭이가 그 흰개미 그 더미에 짝대기를 이어서 이렇게 끄집어내는 것처럼 공식을 대비해서 문제를 해서 그 읽고 그걸 응용해서 답을 만드는 이런 능력을 수학에서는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대개 보면 수학에 대해서 공식을 외우지 않으면, 공식을 충분히 음미하고 이해하지 않으면 계속 음미를 하면서 이 머릿속에 남게 돼요. 남게 돼요. 수학을 외운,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이제 머릿속으로 프로그래밍을 자꾸 해야 돼요. 그걸 해놔야지 있지 않습니까? 문제를 풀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이 보면 공식을 전혀 알고 있지 않는 거예요. 저도, 저도 그렇거든요. 최근에 깨달았어요. 수학을 이거 하는데 공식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탁 보면 알아야 돼요. 탁 보면 이게 어느 공식이 동원돼야 되는 걸 알아야 돼요. 뭐 직선 있고 있잖아요. 그죠? 그 수학은 응용력이나 창의력이 있어야 돼요. 그것을 이제 적용하는 능력. 그래서 이러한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수학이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논리력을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논리력이 없으면 사람들 이야기해 보면 논리 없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그, 그런 사람들 보면 다 수학을 잘 못하는 사람. 그래서 수학이 그만큼 중요한 학문이니 그 공부니까 있지 않습니까? 수학을 열심히 풀어서 논리력을 키운다는 거죠. 그래서 공식을 외우고 음미하라. 공식을 음미를 하라. David Ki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